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스트네이션의 우송쌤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또 다른 졸업생 한 명을 또 이렇게 초청을 했습니다. 우리 학생이 이제 대학교 발표가 다 마무리가 되고 이렇게 왔는데 본인은 이제 결정을 했잖아요. 그쵸? 어느 학교를 갈지.
네.
그래서 이제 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들었는데 학생이 저한테 이제 당연하게도 SAT 공부도 했었고 토플 공부도 같이 했었는데 어땠어요? <laughs> 같이 SAT 공부했을 때?
아, 전 처음에 정말 힘들었고요. 왜냐하면 저는 한국에서 오래 있다가 고등학교 일 학년 되고 나서 바로 미국으로 유학을 갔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말하는 것도 되게 힘들었고 학교에서, 그리고 수업을 알아듣지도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토플이 이제 대학을 가기 위해서 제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그런 영어 실력을 쌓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바로 토플이랑 에스에이티를 같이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음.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 그, 근데
<laughs>
아.
이제 네, 많이 힘들었죠.
많이 힘들었어, 맞아. 음.
근데 선생님이 계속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어, 숙제도 계속 내주시고 제가 부족한 부분 잘 짚어서 단점을 보완하게 해주셔가지고 계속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사실 고맙죠. 왜냐면 저도 포기를 안 했다고 하지만 이쪽에서 사실 포기를 안 했기 때문에 같이 간 거였거든요. 왜냐면 한쪽에서 이제 진짜 못하겠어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너무 힘드니까. 왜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늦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영어 자체가 좀 힘들어가지고 많이 어, 힘들었었는데 지금도 다시 해야 됩니다. <laughs> 제가 자그마한 잔소리로 이제 대학 붙고 나서도 계속 해라. 영어 공부는 계속 해야 된다. 가서도 이제 그렇죠.
영어 공부는 평생 해야 돼.
평생 해야 되니까.
네.
미국에서도 이제 계속 대학교 다닐 거니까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할 거면 어쩔 수 없이 뭐 다른 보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지만 영어 공부는 계속 해야 됩니다, 사실.
지금도 하고 있어.
음.
네, 이제 우송쌤이 가고 이제 우리 둘만이 남았잖아.
네.
너에 대한 소개를 아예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네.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어?
어, 저는 일단 굴드 아카데미라는 사립 고등학교에서 졸업을 하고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유니버시티라는 대학교를 가기로 한 육승열이라는 학생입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언제 만났지? 기억나니?
한 주니어 되기 전에 만났던 것 같아요.
십일 학년 되기 딱 직전이었어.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한 일 년 하고 조금 더 긴 시간이 있었지. 일 년 반?
네.
음, 요 정도 시간이 있는 상태에서 왔고, 그때 혹시 너의 상태를 기억하니? 뭐 예를 들어 이씨들은 뭐가 있었고 뭐 이런 거 좀 기억나? 아니면?
그때 제가 에릭쌤을 처음 만났을 때는 달리기를 되게 좋아했던 학생이었고 실제로 학교에서도 트랙팀에 소속돼 있었어요.
아, 맞아, 맞아.
대회도 자주 나가고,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쪽으로 저희가 스토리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음, 맞아, 맞아. 근데 그때 트랙팀에서 되게 또 좋았잖아. 잘하지 않았어?
네, 그래도 저희 학교에서는 잘하고 있었어요.
그치, 잘하고 있어가지고 트랙팀에서 열심히 하고 이제 미국에 간 상태에서 온 것 같아.
네, 맞아요.
그치, 그러면서 이제 내가 알기로 그때 무슨 푸드 클럽인가?
네네.
아닌가? 뭔가는 하고 있었어, 그치? 이씨로 하나 두 개 정도는 하고는 있었던 것 같아. 학교 안에서.
네.
그 다음에 수학 클럽도 되게 잘 하고 있었고.
네, 수학. 네.
음. 아무튼 그 상태에서 쌤을 만나러 온 거잖아.
그쵸.
맞아. 이제 우리가 stat을 잠깐 얘기해 볼 거야.
네.
왜냐면 내가 포기하지 않는 친구라는 그 타이틀을 너한테 줬을 때 나는 그 stat 때문이었던 것 같거든.
네.
혹시 그 stat 기억나니? High school stat 아직도 기억나?
저희 학교는 사 점 영 만점 지피에이가 아니라 백 점 만점이었기 때문에
뭐? 음. 음. 맞아. 퍼센테지 느낌이었지.
네네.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 구십 한 삼 점 얼마?
음, 구십삼 점, 음, 맞아.
구십이 정도?
구십이 점 팔 뭐 이렇게?
네, 지피에이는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어, 그 정도. 혹시 학교에서 랭크가 있었니?
저희 학교는 랭크를 안 하긴 했었어요.
안 해.
네.
그러면 혹시 뭐 top percentage 같은 거 줬어? 너 top 십 퍼센트야 이런 거.
아, 근데 랭크는 안 하는데 그 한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뭐 상을 줬던 적이 있긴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한 상은 받았기 때문에 한 십 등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백 명?
어, 백 명보다 약간 적어요.
한 칠십 명?
네.
아, 그러면 칠십 명 중에서 한 일 위에서 십 등 주는 그 상을 받았기 때문에 최소한 십오 퍼센트 이상 상위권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네.
그러면 그 나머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standardized testing은 어때?
저는 최종적으로 점수를 내지 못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아, 네.
<laughs> 에스에이티는 안 냈고 어, 열심히 했지만 솔직히 우리가 애초에 지원하려고 하는 학교들 중에서도 좀 좋은 SAT score 아니면 굳이 낼 필요는 없었잖아.
네.
그래서 하다가 그냥 궁극적으로 내진 않았다인 게 우리의 결론이었고, 근데 왜 나한테 그러면 좀 일찍 안 오고 조금 늦게 온 것 같아?
아, 솔직히 말하자면 원래 다른 컨설팅을 하고 있었어요.
음. <laughs> 알겠어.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제 사실 만족을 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좀 답답했어?
저희가 기대했던 부분을. 그쵸. 그래서 한번 컨설팅을 바꿔볼까 하는 시점에서 이제 지, 아는 지인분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맞아. 음. 근데 나도 좀 의아하긴 했어. 왜냐면 컨설팅을 받고 왔을 때 좀 그래도 뭔가는 좀 있어야 되잖아.
네.
재밌는 게 하나 두 개라는.
네.
근데 뭐가 없었다라는 느낌이 좀 의아했던 것 같아. 그러면은 좀 뭐 어떤 도움을 받은 거지, 그때까지는?
그때까지는 그냥 학교 공부를 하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그 카톡으로 보내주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답을 알려주거나 어떻게 푼다.
음. 어, 완전 뭔가 튜터 같은 느낌이네.
그쵸?
어, 이씨는 건들지 않고.
네, 그랬, 근데 제가 그때 구 학년 이럴 때여서 이씨를 그때부터 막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부터 에스에이티를 했다면 어땠을 것 같아?
그러면은 점수가 조금 더 높지 않았을까요?
그치, 맞아.
네.
그런 부분이 조금은 아쉬웠지만 너가 생각하기에는 구 학년, 십 학년은 그럼 좀 영어에 포커스를 뒀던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적응 시간, 영어 이런 거였어?
음, 그쵸. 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한국에서 다니다가 간 거기 때문에 사실 미국에 대한 문화 이런 것도 하나도 몰랐고, 그리고 학교도 사립 그런 보딩 스쿨 이런 데는 처음 가봐서 솔직히 영어 공부보다 적응하는 게 훨씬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미 시간은 좀 많이 지났고 그러다가 좀 어, 걱정된다라는 시기 때 쌤을 만난 거네.
네, 그쵸.
그리고 나서 우리의 이씨들은 얼마나 많이 편해졌어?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아예 뭘 할지 몰랐던 상태였기 때문에 아예 이씨로 무슨 주제를 쓸지도 아직 정해, 정하지 못한 상태에서 선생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때랑 비교했을 때 아주 잘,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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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때 우리 승열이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씨랑 이런 전반적인 것들이 그렇게 엄청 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왔기 때문에 이제 쌤이 너랑 만나고 나서 내가 대략적으로 보니까 우리가 만든 게 한 일곱 개 정도 되더라고. 일곱, 여덟 개.
네,
근데 채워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내러티브를 만들었으니까 우리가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좀 성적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 왜냐면 쌤은 어, 승열이의 내러티브에 되게 자신이 있었긴 했거든. 그래서 그게 좀 아쉽지만 그냥 그거 말고는 솔직히 나는 그 일 년 동안, 일 년 반 동안 우리가 되게 많은 거 했잖아. 우리 리서치 했지. 그리고 우리 이씨도 엄청 큰 것들 했잖아.
그죠.
두 개 정도 큰 거 했잖아. 뭘 만들었지. 커뮤니티 서비스 같은 것도 했지. 그리고 우리 유튜브도 했지.
네, 맞아요.
되게 많은 거 했어. 생각해보면 되게 많았던 것 같아. 그래서 이 부분들을 쌤을 만나고 나서 되게 많은 게 좀 힘들었지, 근데.
그렇긴 했죠. 왜냐하면 제가 선생님 만나기 전에 이런 거를 할 거라는 상상을 아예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유튜브를 영상을 찍어서 올린다거나 그런 거는 제가 제 인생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경험이었고, 그리고 봉사활동도 한국 학교에서 뭐 몇 시간 채워와라 이런 정도만 해봤고, 이제 제가 직접 나서가지고 어떤 특정한 목표를 갖고 이렇게 해봤던 것도 처음이라서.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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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뭔가 이렇게 목적이 있고 그거를 내가 실행을 했던 게 좀 그때까지는 아직 잘 경험을 많이 못했던 거지.
네,
쌤을 만나기 전까지. 궁극적으로 우리는 이제 메디컬 쪽으로 나중에 가기 위해서 케이스 웨스턴을 가는 거잖아.
네,
케이스 웨스턴만 된 건 아니에요. University of North Carolina Chapel Hill도 됐고 또 나, 다른, 다른 학교도 됐는데 솔직히 top twenty-five 안에 들어갔잖아. 난 그것도 되게 successful 하다고 생각했어.
네, 네,
어, 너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쌤은 유엔씨는 될 거라고 생각했고 버클리는 아직 안 나왔지만 버클리가 나오면 어쩌면 거기로 갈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 근데 이제 내가 여기서 우리 학생들한테 진짜 궁금한 게 있어. 내가 요즘 우리 학생들한테 뭘 물어보냐면 너 나를 왜 선택했어?
왜냐면 한 번도 제대로 물어본 적이 없었어. 근데 이제 승열이한테 쌤이 한 번도 이렇게 제대로 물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 대강대강 하는 선생님이 아닌 조금 깐깐한 선생님인데 나는 왜 나랑 굳이 이렇게 해보고 싶었나?
네. 사실 선생님을 만나기 전부터 소개를 받았을 때 깐깐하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음. 음.
근데 제가 깐깐한 선생님이 아니면 풀어져요. 제가 항상 다른 학원, 그러니까 한국- 한국에서 학교 다닐 때도 약간 좀 유하신 선생님들을 만나면 제가 뭐 숙제도 잘 안 해가고 아, 이왕 할 거 좀 깐깐하게 보는 선생님을 찾아가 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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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좀 하면서 어땠어? 후회, 후회한 적은 없어? 솔직히.
후회한 적은 아, 힘들긴 했는데요.
좀 힘들었을 것 같아. 어, 나는.
근데 후회를 한 적은 없습니다.
그래. 지금 솔직히 우리가 한 게 많잖아.
네.
아까 너가 얘기한 것처럼 세상에 내가 태어나서 유튜브를 찍을지 몰랐다. 어떤 하나의 목적을 갖고 실행력으로 옮겨서 봉사활동을 할 생각을 못했다라고 하는데 그게 너한테는 어떤 의미야? 작은 성취였던 것 같아? 아니면 경험으로 좀 끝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제가 지금 지원하려고 하는 그 계통이 메디컬이잖아요.
응, 맞아.
근데 메디컬은 정말 봉사 정신, 희생 정신 이런 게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 봉사를 하면서 정말 내가 그냥 단순히 봉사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봉사를 하는 것보다 정말 내가 돕고 싶은 마음 같은 걸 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그 경험이 제가 저한테 정말 미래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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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
어, 그게 너한테는 좀 뿌듯해?
아, 당연하죠.
진짜?
네.
어, 정말 다행이다. 근데 다시 돌아와서 생각을 해보면 어떤 부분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 아니면 좀 내, 나의 백 퍼센트 좀 준 것 같아?
아, 백 퍼센트 정도는 아닌 것 같은 게
근데 나는 너 백 퍼센트 그래도 준 것 같아. 물론 이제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그래도 항상 왔잖아.
그쵸.
미국에 있는데도 항상 와줬고, 물론 오, 와, 무조건 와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항상 물어봤던 것 같아. 쌤, 저 와야 될까요? 가야 될까요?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느슨해질까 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치?
네, 맞아요.
그래서 와야지 좀 편안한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여름, 겨울 거의 우리랑 같이 살았잖아.
네.
<laughs> 안 힘들었어?
아, 힘들었죠.
그치?
힘들었는데 저도 제 본인을 잘 알아요.
어.
누군가 저를 지켜보고 있지 않으면 잘 안 한다, 아무것도.
음, 음, 음.
그런 걸 잘 알기 때문에 사실 오는 것도 걸어와야 되니까 좀 겨울이기도 했고 추운 날씨에 그래도 그 제가 누군가 지켜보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laughs> 왔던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음, 음. 그러면 쌤이 너한테 내러티브를 줬잖아.
네.
그때 그런 전체적인 큰 이런 너의 내러티브를 딱 받았을 때 어땠어? 좀 벅찼어?
어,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러면서.
그런 것도 있었고 근데 좋았던 건 뭐냐면 선생님이 이제 저에 대한 모든 걸 알려달라고 하시잖아요.
어. 음. 맞아, 맞아.
상담할 때도 그렇고 그때 제가 이런 것까지 얘기해야 되나 싶은 것도 다 얘기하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정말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게 정말 그 작은 거 가지고 이렇게 그 연결을 지을 수 있다는 거를 제가 깨달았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왜냐면 제가 딱 내러티브 받았을 때 아, 이런 걸로도 이렇게 쓸 수가 있구나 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우리 내가 나랑 성, 승현이랑 우리 이런 얘기를 많이 나눴던 것 같아. 우리 성적으로는 좀 쉽진 않겠다.
아, 네, 맞아요.
계속 그 얘기를 <laughs> 했던 것 같아. 근데 그 얘기 들었을 때 좀 기분 나빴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그렇게 <laughs> 나쁘지 않았던 게 저도 잘 알고 있었어요.
음,
그 한국에서 공부하다가 미국 간 거기 때문에 사실 모든 수업을 영어로 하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처음부터 잘 알 수 있겠어요.
음, 음, 음. 맞아.
그래서 성적이 조금 낮아도 그래도 저는 제가 인정할 건 인정하고 가자는 주의라서
음, 음. 그러니까 성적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이런 standardized test라고 해서 토플, SAT, 뭐 듀오링고 이런 성적들이 결코 일 년 반에 나올 수 있을까? 그치? 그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
힘들죠. 네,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포기를 모르는 남자. 일단은 해보고 열심히 하고, 근데 막 백 퍼센트 열심히 하지 않았던 구간도 있었잖아.
맞아요.
그것도 극복하고 열심히 하고 해서 궁극적으로는 아주 끝까지 열심히 했, 했고 이제 저희가 노려, 노렸던 학교들은 다 높았잖아.
네,
근데 우리 그래도 반 정도 학교는 됐어.
맞아요.
맞아. 반 정도 학교는 다 됐는데 궁극적으로 모든 걸 다 평가했을 때 케이스 웨스턴 메디칼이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가는 거지. 솔직히 이 정도 성과는 나는 너무나도 잘했다 생각해.
네,
그리고 이제 영어도 많이 늘었지.
네,
영어도 일부러 늘 수 있게끔 유튜브도 <laughs> 시키고 그래서 많이 많이 힘들었고 배웠고. 자, 아까 전에 우리 옆에 우송쌤이 있었다가 갔잖아.
네, 네.
생각을 해보면 우송쌤이랑도 시간을 많이 썼지.
그쵸. 에릭쌤보다 더 같이 있었던 거는 더 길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성적을 어떻게 보면 관리를 해야지 입시도 같이 되는 거니까 우송쌤도 되게 많이 만났고 나도 당연히 많이 만났지만 우리는 이제 컨설팅의 목적으로 좀 많이 만났고, 그리고 이제 우송쌤은 성적 같은 거.
네.
우송쌤 어땠어?
사실 힘들었을 때도 많았습니다.
음, 음,
왜냐면은 우송쌤은 제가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사실 저한테 싫은 말?
음.
그러니까
맞아. 나 많이 들었어.
진심으로 한 얘기는 아니었겠지만 저, 네, 저 정신 차리라고 좀 세게 얘기했던 부분도 많아서 그런 경우는 좀 힘들었죠.
맞아. 옆에서 나 많이 들었어. 음, 음, 맞아.
근데 저도 알고 있었어요.
음, 음,
내가 이런, 이런 소리를 듣지 않으면 열심히 안 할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존심이 상해서라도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음, 음. 지금은 상태가 어때? 너의 지금의 마음은? 이제 대학생이 딱 되기 직전의 마음, 이제 정말로 대학교를 가는 너의 마음은 어때?
그래도 선생님을 만나기 전에 비교했을 때는 자신감도 좀 생긴 것 같고 누군가가 뭘 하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대학 교수님이 될 수도 있고 뭐 과제를 하라고 했을 때 사실 막막한 그런 느낌을 항상 받았었거든요.
맞아. 음. 음. 어, 그치. 음.
근데 선생님이 선생님이 이렇게 저한테 과제를 많이 내주시니까 그것도 연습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좀 과제를 주면 조금 잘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전보다는.
전보다는.
네네.
그리고 가서도 뭘 할 예정이야?
그쵸. 그 지금 했었던 여기서 했었던 그런 봉사 같은 것도 네, 그것도 그냥 꾸준히 이어서 할 예정이에요.
맞아. 우리가 만든 봉사 있지. 음. 그거는 근데 정말 <laughs> 좋은 봉사라서 무조건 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리고 나는 그게 나중, 나중에 엄청나게 될 것 같거든. 왜냐면 너의 서사잖아. 너의 내러티브잖아. 너가 진짜로 느꼈던 것들이잖아.
그쵸. 저도 그거 하면서 좀 뿌듯함도 느끼기도 했었고.
어, 음, 근데 그게 나중에 너 메디컬 스쿨 갈 때 되게 도움 많이 될 거야.
아, 그래.
무조건. 그리고 그 개발은? 그 개발은 어땠어? 우리가 개발도 하나를 만들었는데.
그 제가 단거리 달리기를 좀 했었으니까 그거에 관련해서 특정한 거리를 정하고 그 거리를 뛰었을 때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는지, 그 기간 동안 몇 번 땅에 발을 어, 내딛었는지 그걸 측정하는 기계를 만들었습니다.
맞아. 맞아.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완전한 competitive한 어떤 이런 세팅장에서는 있을 수 있는데, 근데 막 이런 하이 스쿨이나 이런 곳에서는 없었잖아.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몇 초에서 몇 발자국으로 뛰었나라는 걸 몰랐으니까 뛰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되게 중요, 가, 되게 필요한 하나의 디바이스였잖아.
대부분 이제 손으로 스톱워치로 하거나 네, 그렇게 해도 뭐 시간은 오차가 적을 수도 있는데 그 얼마나 디뎠는가는 확인, 확인하기 힘들거든요.
맞아, 손으로. 애매하지? 응. 그치, 어렵지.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가 개발해서 승열이가 계속 열심히 이거 뭐 작업도 하고 만들어보고 했잖아.
네,
나는 되게 좋아 보였어. 멋져 보이고, 물론 어, 쌤이랑 같이 이런 걸 하자라고 했지만 결코 그 아이디어를 냈고 너가 실행을 했잖아.
네, 네.
어, 그래서 나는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그거는 어떻게 뭐 좀 가서 안 할 거니?
뭐 비슷한 걸 할 수도 있겠죠.
그치?
뭐,
근데 그걸 보면 어떻게 보면 해부학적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사람이 이제 뛸 때.
전신을 움직이는 거니까.
그치?
네,
그런, 그런 걸로 좀 더 anatomic하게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그건, 그런 것들을 한다면 벌써부터 이미 이씨가 몇 개가 만들어진 거잖아. 그리고 대부분은 대학교 갈 때 원래 자기가 하고 있는 거를 하, 하려고 해. 근데 이제 엄청 좋지 않으면 대부분은 이제 놔두지.
네.
음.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어, 어떻게 보면 승열이가 우리 Test-Nation을 보고 있는 사람들, 진짜 어린 친구들도 요즘 많이 보거든. 그래서 하고 싶은 말 있어, 어린 친구들한테?
그 제가 그래도 학교를 미국에서 다니는 거기 때문에 항상 누군가 지켜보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음. 음.
물론 한국에 나올 때마다 학원에 맨날 오기도 했고 했- 했지만 정작 학교 생활 할 때는 저 혼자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공부도 그렇고 extra curricular 같은 것도 혼자 해야 되는 거거든요.
맞아. 음.
그래서 정말 한국에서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도 백 퍼센트 도와주지 못해요. 설령 누군가 도와준다고 하더라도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어, 혼자서 하는 그런 시간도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에릭쌤을 처음 만났을 때 전 미국 이씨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상태로 만났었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상황에 놓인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전에 어떻게 인생을 살아왔건 그거에 기반해서 선생님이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뭘 해야 할지 잘 이렇게 제시를 해주시는 것 같, 같아서 어,
음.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이렇게 준비가 백 퍼센트 되지 않았던 친구 또는 정말 오십 퍼센트도 안 됐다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저같이 이렇게 좀 깐깐한 선생님을 만나서 스스로가 성장하고 스스로가 다 뭔가 만들어 보려고 노력해서 마지막 이 입시라는 되게 힘든 이 그 관문에서 아주 떳떳하게 자기의 내러티브를 만들고 그래도 반 정도의 학교가 우리 승열이를 되게 좋아했고 그 중에 자기가 꼭 가고 싶었던 이제 메디컬 스쿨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간 거니까 어, 메디컬 스쿨이 꽤 다른 데도 좀 됐잖아.
네. 네.
근데 이제 케이스 웨스턴이 워낙 또 좋은 학교고 메디컬 쪽으로도 워낙 빵빵한, 그치? 리소스를 갖고 있으니까 그 학교를 선택한 거고 너무나도 저는 자랑스러운 학생이라서 오늘 잠깐 왔는데 제가 억지로 <laughs> 좀 불러서 이야기를 해달라고 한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 알겠습니다 하면서 같이 영상을 찍었는데 학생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승열이도 아까 얘기했잖아. 내년에 와서 더 멋있는 모습으로 한번 찍어보겠다.
아, 네네.
아무튼 Test-Nation 저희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저희 학생 후기 같은 게 또 있으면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보면서 좀 동기도 많이 받고 또 용기 있게 우리 지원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Test-Nation 대표 에릭쌤이라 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